사회복지에 대한 이해를 증진하고 사회복지사업 종사자들의 활동을 장려하기 위해 동구 복지 한마당 행사가 열렸습니다.
복지 한마당은 복지 관련 공무원과 사회복지사업 종사자의 노고를 격려하기 위한 행사로 2011년에 시작해서 올해까지 11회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윤석준 동구청장을 비롯해 주요 기관 단체장과 동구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사회복지시설, 주민 등이 모인 가운데 아양아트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11주년 기념 포토존을 운영했으며 개회식과 축하 공연, 폐회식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개회식에서는 지역사회 복지 발전에 기여한 이들을 대상으로 유공자 표창이 수여됐고 장애 극복과 장애인 봉사 부문에 대한 상패 수여도 이뤄졌습니다. 아울러 축하 공연에서는 거리예술가 삑삑이, 그룹 아나키스트, 곰스컴퍼니, 스타온 등 연극을 포함한 문화공연으로 채워져 참석자들에게 뜨거운 호응을 얻었습니다. 대구 동구는 이번 행사를 통해 사회복지 종사자들이 재충전의 시간을 갖고 공동의 가치가 공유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잇다, 희망을 빚다, 동구애 그리다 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행사를 통해 내일이 더 기대되는 동구가 되기를 바랍니다. 동구뉴스 최수경입니다.